이 앨범에 밀리언셀러가 세 곡 있어요.
네.
Beat It, Billie Jean, Thriller.
아, 그래요? 네. 네. 지금 나오는 게 빌리진인가요?
예.
음. 참 춤이 유행했었어요. 빌리진. 그죠?
한국에서는 그때 새로운 영화는 아마 중학교 일 학년이나 국민학교 이럴 때고 거의 트릴러 비디오를 본 사람이 없을 거예요.
음. 어, 선생님 보셨어요?
예.
음,
한국에선 좀 그걸, 그런데 이제 흔히 도는 비디오인데 한 십 분이 넘어요. 트릴러 비디오만.
그래요?
예. 근데 그 뮤직비디오가 엄청났어요, 그 당시로.
음,
그러고 바로 Beat It 다음에 연결되는 곡이 빌리진이고, 바로, 바로 다음 면이 트릴러가 나와요.
음, 음, 그래요? 음. 선생님 마이클 잭슨 음악 좋아하시나 봐요?
아, 그땐 일주당 한 다섯 장에서 열 장씩 엘피를 샀으니까 상당량을 샀죠.
어, 선생님, 근데요, 벤이라는 노래 아시죠? 그 마이클 잭슨 노래 아니에요?
예. 예, 마이클 잭슨 노래인데 그거는, 어, 어떤 음반에 들어있냐면 잭슨 파이브 앨범이 들어있어요. 어렸을 때.
음,
마이클 잭슨이 십 대 시절에 들어있는 음반이에요.
음.
벤.
저는 그 개인적으로 그 벤이라는 음악이 참 좋더라고요.
벤은 어떤 쥐에 관한 노래, 자기가 사랑하던 쥐에 관한, 예, 무슨 예, 그러니까 어떤 사랑과 쥐의 우정, 그런 걸 그린 내용이에요.
쥐요? 쥐? 아, 그래요? 음, 그래요.
예, 벤이 쥐예요, 쥐.
그구나. 제가 쥐띠인데. <laughs> 그래서 그, <laughs> 그 쥐였구나.
그러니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갑을병정 무기징신 인계.
네. 어, 선생님 그런 거 어떻게 이렇게 잘 아세요?
그냥 누가 그러더라고요.
음, 가을병정 그런 거 어떻게 이렇게 잘 아세요?
그냥 떼거리 말아먹으려고. <laughs> 저기서 바로 라이브 공연에서 마이클 잭슨을 유명하게 한 게 문워커가 저기서 나와요.
예?
문워커.
아,
그 마이클 잭슨의 특유의 뒤로 가면서도 앞으로 보행하는 듯한 춤 있죠.
아,
그게 바로 여기서 나와요.
네.
문워커.
음, 그래요?
예. 마이클 잭슨을 뭐 또 엄청나게 했던 게.
그거, 예.
그리고 모자 쓰고 던지고 모든 코디가 바로 이 곡에서 나와요.
음, 예, 예, 예. 그래요?
예.
음,
문워커라 그래요, 그걸. 그리고 또 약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이백억 정도로 문워커라는 영화가 개봉했었어요.
그래요?
예.
음. 선생님, 근데 그런 음악 상식이 너무 풍부하신 것 같아요.
사람이 얼마나 할 일이 없었으면 그러고 살았겠습니까?
아유, 그래도요, 음악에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. 초등학교 때부터 엘피를 모으셨다며요.
아니요, 그때는 이런 쪽이 아니고 사이먼 앤 가펑클 재결성을 했어요.
네.
그때 재결성 음반을 시작으로 이제 앨범을 모았고, 한국 음반은 이제 들국화, 들국화 음반을 시작으로.
음. 작곡은 몇 살 때부터 하셨어요?
하, 작곡이요?
<laughs> 네. 이십 대 때 하신 거예요?
그거보다 옛날에 그, 그, 또 그 얘기 하려고 하죠. 돈 받고 <laughs> 작곡 안 해주고 내가 띄어먹고. 그거 하지 마세요.
되게 옛날에 누구, 가수, 누구 작곡, 예.
아, 그만하세요, 이제. 아, 몰라요, 전.
알겠습니다. 네. 선생님, 이제 삼 분 오십오 초 넘어가는데 끌까요?
예.
네. 이제 그